장세용 구미시장, 태극기 애국 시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당신의 그릇된 사관, 역사 인식이 얼마나 당신의 자녀를 비롯해서 후손들에게 제약된 그릇된 소치였는가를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엄숙한 항의 시위 현장입니다. 당신의 그릇된 역사 사관을 당신의 직계 후손들에게 전수하여야 되겠습니까? 당신은 분명히 떨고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인간 기본의 양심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당신이 비록 부정을 할지라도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역사와 국민 앞에 머리 숙여 꿇어 엎드려 사죄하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 당신이 그릇 살아온 부분에 대해서 맹반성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당신이 진솔한 양심 선언을 하십시오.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은 이 고장에서 조상 대대로 살아오면서 이 고장에서 출생하여서 이 고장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부친 대신 민족 중흥의 역사적 책임의식을 국민에게 고취한 조국 근대화의 기수, 부국 강병의 나라 세워 박정희 대통령님의 그 생생한 역사 현장을 지금의 당신의 눈으로 분명히 보았지 않습니까? 당신의 고향 이 구미에서 쟁쟁한 그 현장의 소리를 당신의 귀로 듣고 자랐지 않습니까? 그 당신이 유아 시절에 어렸을 때에 그 어려웠던 피폐한 한국 경제 현실에서 무릎 떨어진 옷 입고 검은 고무신 구미 오일 시장에 나가서 땜방질해서 신고 소매 양끝에 코를 훔쳐서 번질거리는 그런 시절을 보냈는 그 현장들, 당신의 선배 세대들의 그 모습 보지 않았습니까? 자라는 소년들의 머리에 부스럼투성이의 그 까치집 짓는 그 머리 보지 않았습니까? 단발머리에 이 지방말로 시개미, 이가 득실거리는 그 여학생들의 단발머리, 그런 시절을 겪었지 않았나요? 보지 않았나요? 이렇게 이 황량했던 구미, 낙동강 장마 홍수가 나면은 바다 같은 이 지역을 이렇게 공단이 입지로 세워진 이후로 얼마나 부자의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 이후에 당신이 그 혜택을 받아서 인동, 거기 역사와 전통이 있는 역마였습니다. 그 어, 인동이 얼마나 변했습니까? 공단 지역이 되고 산업화 과정에서 구미가 정말 산업 근대화의 메카였지 않습니까? 장세용 시장, 이 산업화의 메카를 찾아서 호남에서, 영서에서, 영동에서, 곳곳에서 먹고 살고 자녀 교육시키기 위하여서 산업의 역군들이 이곳에 모여서 오늘의 조국 근대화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그 현장을 본 당신의 그 눈으로 현장을 보면서 성장하고 자랐고 그 수혜를 받아서 오늘을 누리는 당신이 어찌 조국 근대화의 역사에 박정희 대통령을 지우려고 언감생심 그런 발상 자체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나도 구미 시민이에요. 내 고향이 이 근방이에요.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사죄하십시오. 그리고 왜곡된 역사를 당신의 자녀를 비롯해서 후세들에게 보여주고 남겨준 그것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건강한 대한민국의 역군으로 돌아오십시오. 부디 당부합니다.
와우.